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입니다. 누구나 맡은 업무를 행할 때는 책임감을 갖고 충실하게 임해야 하는 것은 기본적이고 바람직한 자세입니다. 그러나 본인이 맡은 업무나 지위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의 재산상 이익을 얻는 사람도 있다면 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군가의 재산을 갈취했다는 점에서도 불법적인 행위가 되지만 업무상 지위를 이용했다는 점에서 더 무거운 범죄로 여겨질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변호사와 함께 업무상 배임죄는 무엇이며 이에 연루되었을 때와 혹시 이 문제로 억울한 상황이라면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업무상 배임죄란 형법 제355조에 의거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사람이 그 임무에 위배되는 행위를 해서 재산상의 이익을 취하거나 제3자로 하여금 이를 취득하게 해서 본인에게 손해를 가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업무상 배임죄의 처벌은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인 배임죄에 대한 처벌은 5년 이하의 징역 혹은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지만 업무상 배임죄는 업무상의 임무에 위배하는 것으로 배임죄보다 더 무겁게 처벌되고 있습니다. 본 죄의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 혹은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며 10년 이하의 자격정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업무상 배임죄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건이 성립되어야 하는데요. 먼저 고의성입니다. 여기서 고의성 여부는 미필적 인식만으로도 성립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저지르는 행위가 불법적이고 다른 사람의 재물을 갈취하려는 의사가 있었으며 이러한 정황을 인지하고 있었어야 합니다. 또한 업무를 처리하는 자가 이러한 임무에 위배되는 행위를 행해야만 본 죄가 성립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위배 행위란 법률 규정이나 계약 내용 또는 신의성실의 법칙에 따라 당연히 해야 할 것으로 기대되는 행위를 하지 않거나 하지 말아야 할 행위를 하거나 본인과의 신임관계를 저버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요건 등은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본 죄는 혐의에 비해 처벌이 무거운 편입니다. 또한 미수범도 처벌이 가능하므로 특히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실제로 횡령죄만큼이나 많은 분들이 혐의를 받기 때문에 만약 본인의 의도와는 달리 의심을 받고 있다면 신속하게 움직여 회사에 피해를 줄 의도가 없었음을 소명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단지 감정적으로만 호소하는 것은 법적 효력이 없기 때문에 법률 전문인의 도움을 통해 사건의 실체와 전후 상황, 해당 죄의 성립 요건 등을 검토해서 억울함을 해소하기 위한 대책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